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선재입니다. 여러분 반가워요. 오늘 제가 첫 번째 닌텐도 온라인인데 마리오와 소닉 2020 도쿄올림픽을 해볼 겁니다. 이번 여러분 오늘 제가 첫 번째 닌텐도 온라인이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과 소리지까지 해주세요.
해주세요.
Let's do this!
혼자서 아니고 다 함께.
다 함께도 해볼 겁니다.
아빠랑 같이 <clears throat> 시작합니다.
첫 번째로 뭐부터 생각할 겁니까?
하고 싶은 거 골라주세요. 우리 선재가 제일 하고 싶은 걸로.
오, 100m? 좋은데? 버튼 플레이.
한 개로 플레이.
준비되면 이걸 눌러주세요. 그렇다면 S를 누르면 길게 파워가 모인대요. 머신물에 맞춰 이걸 누르면 스타트. 연타로 가속. 연타 빠수 speed up. 원한 타이밍에 S를 누르면 스페셜 대시. 오케이. 넌 뭐 할래? 난 소닉 하겠어.
난 실버.
그래! 소닉은 달리기가 빠른 거야.
100m라고? 이거 어떻게 하는 거라고? 아빠 하는 방법 못 들었어.
이걸 A를 연타해서 가라고.
그리고 슈퍼 대시는
S를 누르면 돼.
아, 오케이. 가자!
자, 간다!
가자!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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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야!
가자! 어, 실버 왜 이래?
예!
어, 뭐야, 너 왜 이렇게 빨라 갑자기?
예! 스페셜 대시!
스페셜 대시!
예! 내가 이겼다!
오.
소닉 잘했어! 와후!
우리 선재 왜 이렇게 빨라? 너 예전에는 꼴등했잖아.
하하! 왜냐면 내가 게임법을 잘 몰라서 그랬지. 하하하! 이제 다음에 넘어가자!
나도 2등. 난 은메달.
야! 소닉 1등! 축하해, 소닉! 너는 세상에서 제일 빠른 캐릭터야, 소닉!
<laughs>
이제 다음 배치로 넘어가자.
그래?
경기 선택. 이제 다음은
허들 해볼까? 허들? 110m 허들?
찰디하기엔 너무 어려워.
<laughs> 수영.
이번에는
랜덤으로 해, 랜덤으로 그럼.
아니야. 나 이번에는 펜싱!
개인.
개. 이번에도 버튼 플레이.
알았어. 먼저 10포인트를 맞추면 이것도 지난번에 아빠가 이겼는데.
상대,
상단 팡트.
너 상대할 때, 너 버튼 누르면 창을 뗄 수 있대. Yes! 이렇게 전진, 뒤로 채, 앞으로 전진, 뒤로 채.
응.
튕기면 리스텝. 상당 팔아줘야 돼.
상단 파라드?
그리고 이제 알겠어.
난 잘 모르겠는데.
난 너클즈 플레이할게.
난 동키콩.
그래!
<clears throat>
하자, 펜싱 경기!
배신양이 동키콩 이겨라.
야, 가자! 야, 짜!
<laughs> 둘, 오,
짜! 야! 야! 야!
셋,
야! 야!
오, 아, 안돼, 야,
야! Yes! Yes!
안돼, 아,
아!
안돼,
예! 드디어 이겼다!
안돼. 우리 선이 너무 잘하는데.
내가 업그레이드 했다고.
왜 이렇게 잘해졌냐?
야, 너클즈 펜,
나 또 은메달이야.
너 은메달 마스터구나. 난 금메달 마스터다고.
안돼,
너클즈는 금메달 마스터야.
안돼.
이번에는 기본적으로 탁구 한번 해보자. 다시
버튼 플레이.
버튼 플레이.
탁구는
서브 토스 타이밍에 맞춰 다시 한번 위에 번 버튼을 누르면 서브. 자동 타점에 대한 타격 전환을 원한다. 왼쪽을 받아치고 오른쪽을 받아친대. SR 플러스 샷 버튼을 누르면 스페셜 샷이래. 오, 이제 됐네.
이번에는
탁구니까 난 실버로 해야겠다.
난 쿠파.
그래,
받아치는 힘이 쌤.
난 실버다.
단식 탁구.
가라 쿠파.
자, 가라 실버! 서브 토스! 야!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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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Yes! 서브 토스하고 야! 따! 아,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. 야! 가자! 아!
가자 타 쿠파. 어.
나 못 맞아야 돼.
아. <laughs> 너 왜 이렇게 잘하냐?
예! 5포인트 매치니까 3포인트만 더 하면 돼. 야!
아, 또 졌다. 안돼.
<laughs> 너 타이밍 잘 못 맞추는구나. 이건 순발력 게임이라고. 안 돼!
Yes. 이제 내가 역전할 거라고.
자!
아, 너 너무 빨라.
예!
매치 포인트다.
매치 포인트다! 실버! 잘할 수 있어, 너는! 차!
쿠파, 너 할 수 있어.
Yes!
Yes.
안 돼! 매치 포인트!
Yes.
아이!
<laughs> 역전하겠다.
실버! 아!
예! <laughs> 마지막. 아니야. 듀스.
듀스!
뭐야? 너야?
차!
아! 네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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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매치 포인트!
매치 포인트. 가라! 쿠파. Yes.
뭐야? SP 샷이라고? 듀스!
와, 네.
Yes!
매치 포인트. Yes. <laughs>
뭐야? 또 듀스야? 듀스 엄청 많이 하는군.
예!
안 돼!
매치 포인트.
나 갑자기 이걸 못하겠다고! 안 돼!
예! <laughs> 내가 1등이다.
졌다! 안 돼! 이것이 나의 탁구를 못한 실력이다.
나도 정말 잘해지게 됐어.
실버야, 좀만 더 할 수 있었네!
예, 쿠파 역시 쿠파야. 와우. 보통 뭐야, 보통.
몰라. 경기 선택. 간다.
이제 승마 한번 해보자. 승마 장애물 넘기. 재밌을 것 같아. 개인 버튼 플레이.
야, 여기서 S를 하면 파워가 모이고.
오, 신화의
이거 왼쪽으로 기운 그리고 아, 이거 타이밍을 맞춰 누르면 점프하고, 아, 이거 누르면 스태미나를 소비하여 가속한다고? 난 가속을 많이 하겠군. S를 누르면 1회 한 회 스페셜 대시가 발동된다고?
근데 이거 너무 가속하면 너 금방 지쳐서 안 될 수도 있어.
너 이번에 뭐로 할 거야?
나 섀도우. 섀도우! 달리기가 빠름. 나 좋은 거 했다.
기회도 놓칠 수 없지. 하지만 난 포기할 수 없으니 메탈 소닉으로 가겠군.
오, 메탈 소닉.
좀 좋은 거 얻었지 않냐?
나 왜 8이야? 장애우 형님.
왜냐면 시작한 거에서 그래.
난 백마다.
야, 야, 차! 그래서 점프! 베스트 타이밍!
Yes!
꺾어, 꺾어, 꺾어.
뭐야?
오, 꺾어, 꺾어! 차! 베스트 타이밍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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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 점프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, 점프하려면?
하하하! 으악! 조금 늦는데, 아, 이번에는 yes! 베스트 타이밍!
뭐야, 점프 어떻게 해?
자! 가속! 자! 안 돼! 아이, 점프 못했어, 점프 못했어.
Yes! 점프했다.
자! 빠른데, 너무 빠른데, 너무 빠른데, 너무 빠른데.
안 돼! 어디로 가? 섀도우!
아이! 장애물 부딪혀서 가속하고 점프! 아, 조금 늦는데. 가속하고,
점프! 예! 안 돼!
가속하고, 점프!
안 돼!
그래서, 야, 스페셜 대시! 안 돼! 이렇게 가속하고, 가속이 부족해! Yes!
안 돼!
너 나보다 늦었구만.
아, 너무 어렵다. 한 번 더 해볼까, 이거?
아니야. 아이, 나 6위 했다.
아, 나 8이다.
아이. 이번에는,
수영하자, 수영.
여기서 어느 거 해볼까? 가라테? 좋은데?
가라데는 내 종목이지. 10포인트 획득하는 승리.
상대에게 지르기는 왼쪽 버튼 누르면 된대. 발차기도 할 수 있고, S로 1초 일격 필살.
잠깐만, 다시 한번 보자. 지르기 왼쪽 버튼? 발동 가드? 아, 초일격 필살.
가라데니까 난 너클즈가 낫겠어.
난 에그맨. 어허허, 디펜스가 특기.
펜싱 때 이겼던 너클즈가 가라데 실력을 보여주마.
에그맨의 무서움을 보여주마.
너클즈가 더 힘이 세. 심지어 동키콩도 이겼잖아.
뭐야 뭐야 뭐야.
야! 하야! 네! 후!
안돼, 이 녀석.
야! 헤야! 허야!
One two one two one two one.
허야! 허야! 자, 스페셜 킥!
안돼 안돼.
차!
뭐야?
야매! 내가 벌써 이겼네.
뭐 이긴 거야? 뭐야?
한 번 더 해볼까?
안돼. 한 번 더 해보자.
좋아. 다시 플레이. 자, 간다!
이번엔 내가 이길 거야.
하지만
야, 이 녀석, 내 팔이 더 길다.
발차기, 발차기, 발차기!
나도 발차기 좀 해. 아, 오, 발차기 좋아.
야매!
Yes, 내가 이겼다.
하지만 아, 왜냐하면 점수가 낮으면
뭐야? 끝난 거 아니야? 발차기! 뭐야?
야매!
내가 이겼다!
아! 방금 너클 1승 1패로 기억됐군.
10대 8. 한 번 더 할까?
아, 정말. 내가 이길 줄 알았는데.
Yes! 에그맨, 닥터 에그맨.
경기선.
한 번 더.
이번에는 가라데 말고 기본적인 복싱 해보자.
아, 복싱도 있네. 복싱 하자 그럼. 이건 내 영역이지.
복싱.
상단 펀치, 하단 펀치 조합으로 훅.
상단 펀치, 하단 펀치를 쓸 수 있대. 상단 SL로 상단 가드 X S S special. 다운됐을 때 왼쪽 버튼 연타하면 다시 일어난대.
난 쿠파 주니어로 해볼래.
그렇다면 복싱하면 난
너 카운터가 특히라는데?
쿠파로 해볼까?
펀치가 강함.
쿠파 대 쿠파 주니어.
<laughs>
난 쿠파 선택했어.
난 쿠파 주니어. 쿠파 주니어가 더 강할 수도 있어.
에? 큰 거보다 작은 게. 자!
뭐야?
차!
뭐야?
차!
주먹질해.
히야! 하이!
One two one two.
라!
어, one two 펀치.
아차!
훅 훅. 안돼.
차!
뭐야 뭐야, 공격 가라고.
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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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안돼.
하야! 스!
카운터 two.
<laughs> 내가 더 강하지! 쿠파야, 넌 할 수 있어!
훅. One two one two.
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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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
Yes.
차!
오, 카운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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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two. Power up.
다운!
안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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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와.
3.
일어나! 예, 일어났다. Special punch!
Special punch! 나도 간다!
Power up! 예!
안 돼!
내가 이겼다. <laughs>
하지만 난 아직 다운됐다고.
아, 너 다운이야.
다시 일어날 수 있어! 일어날 수 있어! 일어날 수 있어!
일어나지 마, 일어나지 마, 일어나지 마, 일어나지 마!
일어날 수 있어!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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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
일어나지 마! 쿠파! 예! 못 일어났다.
아, 못 일어났네.
<laughs>
내가 연타 진짜 많이 했는데.
Yes! 쿠파 주니어 win!
뭐야!
한 번 더 해보자.
아빠가 아들에게 졌다고?
응. 한 번 더 해보자.
아, 그렇다면 이번엔 캐릭터를 바꿔서 다시 해보자.
난 이번에 이번 너클즈를 해봐야겠다. 너클즈가 펀치가 강하잖아.
난 이번엔 섀도우!
오, 카운터가 특히.
난 섀도우가 마음에 들었어. 섀도우가 가장 강할 것 같아. 섀도우가 너클즈에게 지면 우산이다. 우산!
<laughs>
섀도우 완전 파손된 거다. 섀도우가 너클즈에게 지면.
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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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 맞고치기!
안 돼! 카운터 쓰지 마!
카운트, 카운터! Power up! 안 돼! 가라! 너클즈 넌 할 수 있어! 카운터 power up!
안 돼!
3, 4, 5!
안 돼! 섀도우!
안 돼!
카운터, 카운터, 카운터!
Yes! 다운!